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걸이형 정화식물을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걸이형 정화식물의 구성품은요. 네, 걸이형 도마와 목공풀, 식물은 아이비가 나갈 것이고요. 네, 여기에 낱말카드, 마사토, 투명컵, 사인펜이 나갈 건데요. 사인펜은 랜덤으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걸이형 정화식물을 이제 심어볼 건데요. 만드는 순서는요. 네, 이렇게 포토에 담겨져 있는 아이비를 네, 옆에 혹시 네, 빈 접시나 네, 옆에 신문지 이런 거를 좀 깔아가지고요. 이렇게 잡고 포토에 들어있는 흙을 제거할 건데요. 식물을 꺼낼 때는요. 네, 바로 줄기를 잡고 꺼내면 네, 식물이 네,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포토에서 식물을 꺼낼 때는 항상 이렇게 네, 손으로 눌러준 상태에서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꺼내다 보면 네, 포토의 형태가 그대로 떠지기도 하지요. 그러면 이거를 네, 한 손으로 식물을 잡고 한 손은 흙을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돼요. 자, 네, 뿌리가 이렇게 잘 성장한 친구들은 엉켜 있기도 한데요. 네, 조심조심 흙이 잘 털어지지 않으면 네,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나누다 보면은 식물이 잘 털어지게 돼요. 자, 손으로 뿌리 부분이 상처가 나지 않도록 네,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흙을 제거한 다음에는요. 네, 빈 양동이에 이렇게 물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 네, 자, 흙이 어느 정도 네, 털려져 나갔거든요. 네, 이 정도에서 이제 양동이에 이렇게 물을 준비한 양동이 안에다가 식물의 뿌리 부분을 담궈서 네, 깨끗하게 세척해 주시는 거예요. 네, 가볍게 이렇게 담아서 네, 살살살살 흔들어 주면 네, 뿌리 부분이 네, 깨끗하게 이렇게 흙이 네, 제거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네, 투명컵에 준비되어 있는 마사토를 이렇게 반쯤 부어주세요. 네, 다 부으면 안 되고요. 보이시나요? 반 정도 붓고 네, 물에 세척한 아이비 식물을 이렇게 보기에 예쁘게 네, 이렇게 잘 다듬어서 어떻게 연출할 건지 네, 아이비 같은 경우는 넝쿨 식물이에요. 그래서 이 넝쿨들이 잘 연출될 수 있도록 예쁘게 잡은 상태에서요.
네, 마사토를 넣은 투명컵에다가 이렇게 뿌리 부분을 조심조심 이렇게 올려주세요. 네, 올렸죠? 네, 식물이 지금 마사토로 고정되어 있지 않아서 조금 흔들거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남은 마사토를 부어서 고정을 시킬 건데요. 자, 식물이 이제부터 고정이 될 건데, 자, 고정이 되기 전에 식물의 위치가 잘 배치되었는지 살펴보고요. 이렇게 보기에 예쁘면은요, 이제 남은 마사토를 이렇게 부어주세요. 네, 이렇게 가득가득 담아진 느낌이 보이시죠? 이 부분에 이렇게 살살살살 흔들어주면, 네, 뿌리 부분으로 이렇게, 네, 비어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마사토가 들어가면서 식물이 고정이 된답니다. 자, 잠시만요. 이제 손을 가볍게 좀 닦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물을 여기 투명컵 이렇게 잘 보이잖아요. 물의 높이가요. 네, 이렇게 잘 부어서 식물의 뿌리 부분까지, 네, 이렇게 가득 넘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부으면, 네, 완성이 되는데요. 아이비는 수경이 가능한 식물이어서 이렇게 물속에서도 잘 자라지만 거기에 마사토를 넣은 건 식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고정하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자, 그러면 걸이형 도마 위에, 네, 낱말 카드를 이렇게 꺼내서요. 랜덤으로 나간 사인펜으로 여기 낱말 카드를 예쁘게 색칠해 줄 건데요. 먼저 퍼즐을 절대 빼면 안 되고 주의점이에요. 퍼즐을 빼고 색칠을 하게 되면 퍼즐 맞추기가 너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예쁘게, 네, 책상 위에 편하게 놓고 지금 보기 좋으라고 제가 이렇게 들어서 색칠하고 있는데요. 책상 위에 이렇게 놓고요. 네, 글자대로 이렇게 색칠을 할 건데요. 색칠이 글자 밖으로 나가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이 글자를 퍼즐대로 뺄 거니까 밖에 이렇게 나간 그 부분은 사용하지 않을 거거든요. 자, 네, 이렇게 잘 보이시죠? 네, 이렇게 색칠해 가시고요. 지금 색칠한 낱말 카드를 여기까지 다 완성했다고 생각하고요. 네, 퍼즐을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절대로 색칠을 하기 전에 퍼즐을 빼면 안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손톱을 이용해서 이렇게 글자 모양대로 꾹꾹 눌러주면, 네, 이렇게 퍼즐이 보이죠? 나오고 있어요.
글자 한 자씩 빼도록 할게요. 한꺼번에 다 빼면 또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걱정 이렇게 한자 한자 빼서 여기 준비된 목공풀로 내가 어디에다가 붙이면 좋을지 글자를 이렇게 배치해 주세요. 먼저 목공풀을 고정해서 고정해 버리면 안 되고요. 이렇게 글자 하나하나 빼가지고 이 글자가 다 담겨질 수 있도록 네, 이렇게 하나씩 올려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글자를 다 올리고 배치가 네, 여기다 두면 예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면은요, 이제 목공풀로 고정하는 일을 할 거예요. 자, 목공풀은 네, 글자 뒷면에 이렇게 풀을 붙여서 그 자리에 이렇게 붙여도 되고요. 아니면 도마 위에다가 글자 모양대로 목공풀을 짜서 글자를 올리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목공풀이 지금은 하얀색으로 이렇게 남아있지만 마르고 나면은 네, 흔적들은 없어지니까 남아있는 목공풀에 대해서 혹시 염려는 안 하셔도 돼요. 네, 일단 이렇게 걱자를 한번 붙여봤어요. 네, 이런 식으로 걱정 말아요 그대 이렇게 가도 되고요. 옆으로 뭐 이렇게 글자를 붙이는 건 상관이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자, 만든 네, 도마, 걸이형 도마의 글자를 예쁜 낱말을 이렇게 완성해 보았어요. 네, 친구랑 이렇게 같이 다양한 색깔을 쓴다면 더 예쁘게 연출되겠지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 투명컵에다가 심었던 아이비, 완성된 아이비 식물을 이렇게 천천히 조심조심 네, 올리면 자, 걸이형 정화 식물이 완성된답니다.